왠지 느낌이 싸한데요. 안 열은 것 같습니다. 안 돼. 아, 이것 때문에 여기 온 건데. 어? 사장님.
Santa TV.
아, 이제 조계산으로 갑니다. 조계산.
오늘은 산보다 보리밥집이 더 유명한 순천 조계산으로 갑니다. 오늘 산행의 들머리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선암사입니다.
매표를 해야 합니다. 입장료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언니가 예. 그 숫절반하고 흰쪽절반하고
감사합니다.
초입에 선암사까지 가는 약 일 킬로미터 구간은 아름다운 계곡길인데요. 중간엔 단풍철 풍경이 아름다운 선암사 승선교를 지납니다.
어저께 광양 매화마을 쫓비산 산행 마치고 어, 근처에 이제 순천의 백대 명산 가려고 여기 조계산에 왔어요. 저도 오늘 처음인데요. 오늘 들머리는 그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에 지정된 선암사라는 사찰이 있는 곳입니다. 어, 오늘 산행은 여기 선암사에서 출발해서 정상인 장군봉에 올랐다가 전망이 좋은 배바위를 지나 작은 굴목재를 지나서 보리밥집을 지나 다시 트레킹 코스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인데요. 다녀오신 분들 후기 보니까 총 구간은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한 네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한번 올라 보겠습니다. 어, 오늘 가장 큰 목표는 이 조계산에 있는 그 유명한 보리밥집에 가보는 거예요. 어, 보통 이런 보리밥집, 이런 식당이 하산하고 이렇게 들머리에 있는 경우는 많이 봤는데, 어, 오늘 여기 조계산은 산행 코스 중에, 어, 산 안에 보리밥집이 있어요. 그래서 이 등산객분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유명하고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오늘 재밌게 산행하고 그 보리밥집도 한번 들러보겠습니다. 일단 주차장에 주차하고 초입의 선암사까지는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공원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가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어, 여기가 선암사 앞에 찻집이고요. 그 오른쪽으로 여기가 유네스코 선암사입니다. 여기는 이따가 내려와서 둘러볼게요. 요 사이길로 가야 오늘 조계산 정상 장군봉 방면으로 산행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장군봉 이 점 칠 킬로미터 올라서 한 바퀴 쭉 돌아서 여기로 내려오는 거예요. 출발합니다. 아우 좋다. 아우 시원해.
선암사 옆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장군봉 이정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 순천 조계산은 초입부터 이정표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정표만 잘 보고 따라가시면 됩니다.
어, 지금 장군봉 가는 길에 대각암 뒤쪽으로 이렇게 어, 대나무 숲길이 있습니다. 아, 아 이쁘다. 하늘이 파라니까 더 이쁘다.
초반에 가파른 경사 구간을 오르는데 저의 마음을 알았는지 조계산이 강풍을 불어줍니다.
여기 조계산 장군봉 올라가는 코스도 어, 오, 육, 칠 요런 구간입니다. 어제랑 똑같네. 경사가 점점점 가파라지는데 어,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그리고 지금 장군봉 직전까지 계속 어, 이 조릿대 숲길이에요. 어, 요거 진짜 좋습니다. 마지막 이백 미터 전에 이렇게 향로암 어, 암자터가 있네요. 어...
거의 다 왔다고 생각이 들어서 즐거웠는데 여기 남은 사백 미터 구간이 가장 힘든 구간이었습니다.
아, 이래서 산에서는 끝까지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야, 아까 그 향로암 터에서 지도상으로는 이백 미터 정도 남은 줄 알았는데 이정표가 있더라고요. 사백 미터 남았다고. 야, 아, 금방 올라가겠네 했는데 아, 요 구간이 제일 깔딱입니다. 야, 이런 바위 구간들도 있고요. 야, 아, 도착했습니다. 주차장에서 출발한 지 두 시간 이십 분 딱 됐어요. 야, 이 점 사 킬로미터가 와, 왜 이렇게 길게 느껴지지? 아, 경사 장난 아닙니다. 아, 그래도 야, 날씨가 다 보상해 주네요 오늘은. 야, 저쪽이구나. 아, 오, 장군봉. 아, 팔백팔십팔 미터구나. 야, 자, 아. 자, 이제 장군봉 정상에서 작은 굴목재 보리밥집 방면으로 하산합니다. 야, 이 킬로미터 가면 되네요. 이제 하산길이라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아, 이 보리밥집 진짜 궁금하네요. 이렇게 선암사에서 장군봉 산행하고 나면 꿀맛일 것 같습니다. 꿀맛. 이 점 사 킬로미터 구간이 오, 육, 칠 경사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야, 마지막 사백 미터 구간은 어, 진짜 길게 느껴졌어요. 여기가 이제 장군봉에서 보리밥집 가는 길 중간에 있는 배바위입니다. 배바위. 어, 이 조계산에서는 이 배바위가 경치가 가장 멋지대요. 이 올라갈 수 있게 돼 있는데 올라보겠습니다.
살짝 바위만 오르면 되는 구간이긴 한데 로프가 설치되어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살짝 위험한 구간이니까 로프 잘 잡고 조심히 올라야 합니다.
우와. 자, 올라오면 이렇게 공터가 있어요. 어, 여기서 쉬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간식도 먹고 어, 여기서 경치 구경하면서 쉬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장군봉의 모습이 보이고요. 금방 내려왔습니다. 아, 들머리 방면의 경치가 아, 진짜 멋있게 보여요. 아, 오늘 날씨가 좋아서 더 좋습니다. 저기 조그맣게 선암사의 모습도 보이고요. 야, 이따 가봐야지. 아, 너무 멋있다. 여기 오시면 이 배바위는 꼭 올라보세요. 지나치지 마시고. 너무 멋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바위 구간은 내려갈 때가 더 위험합니다. 내려갈 때 더 집중해서 조심히 내려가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작은 굴목재라는 어, 곳입니다. 기점이고요. 자, 이정표가 되게 많네요. 바로 선암사로 내려갈 수도 있고, 어, 저의 오늘 목표는 보리밥집에 가는 거기 때문에 이동하겠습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가네요. 어, 육백 미터 정도 내려왔네요. 한 이십 분 정도 내려왔습니다.
작은 굴목재에서 살짝 내려오면 계곡 구간과 합류하는데요. 보리밥집까지 계곡길 트레킹 구간입니다. 여기는 여름에 와서 물놀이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드디어 거의 다 왔습니다. 보리밥집. 아까 주차장에서 출발한 지 딱 세 시간 삼십 분 됐고요. 드디어 오늘의 목적지 보리밥집에 다 와갑니다. 야, 자, 쭉 오다 보면 기점이 나오네요. 아, 이따가 여기서 다시 선암사로 가는 거네요. 이 점 삼 킬로미터 가는데 경사를 한번 넘어야 되네요. 든든히 먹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송광사 방면으로 조금 이동하면 이제 보리밥집 가는 기점 나옵니다. 다 왔어요. 아, 저기 보인다. 아, 아, 이러지 마. 왠지 느낌이 싸한데요. 안 열은 것 같습니다. 안 돼. 나 이것 때문에 여기 온 건데. 어? 사장님. 그래도 다행인 게 여기 보리밥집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는 어, 아랫집이라는 곳이고, 저기 조금만 가면 또 어, 원조집이라는 보리밥집이 또 있습니다. 저긴 열었겠죠? 제발, 제발, 제발. 여기입니다. 좀 전에 그 아랫집이라는 곳에서 한 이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에요. 오! 열었나? 사람이 있네.
제발 제발. 오, 영업 중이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저 주문은 어떻게 해요?
여기서 하시면 되세요.
보리밥 하나 주세요.
하나 드려요?
네.
네.
계산, 계산 지금 먼저 하는 거죠?
네.
네.
다양한 메뉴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보리밥집이니까 저는 보리밥을 시켰습니다. 주문을 하고 진동벨을 받아서 기다리면 되는데요. 가만히 앉아있기보다는 구석구석 구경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심한 듯 하나하나 놓여있는 소품들이 정겨운 시골집 같은 풍경들을 보여줍니다. 좀 더 따뜻해진 봄에 밖에 앉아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야, 반찬 진짜 맛있겠다. 보리밥, 이렇게 된장국이랑 같이 나오네요. 아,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겁니다, 이거. 잘 먹겠습니다.
보리밥집을 만나러 온 여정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보리밥 한 그릇이 더 맛있고 소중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고추장, 참기름 넣고 쓱쓱 비빈 보리밥 맛인데요. 산속에 있는 보리밥집이라는 특이한 느낌 때문인지 이 보리밥은 정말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여기 식수도 있다 그래서 물 들어왔습니다. 이 절구통에 있는 게 식수래요. 어, 십 초 정도 버리고 받으면 된대요. 아우, 좋다. 자, 이제 선암사로 다시 원점 회귀하는데 현 위치에서 삼백 미터, 한 이 점 이 킬로미터 돌아가야 됩니다. 초반에 살짝 경사가 있는 것 같고 여기 편백숲을 지나요. 여기가 또 기대됩니다. 왔던 길 다시 조금만 돌아오면 여기 어, 선암사 이 점 삼 킬로미터.
갑니다. 다시 선암사로 원점 회귀하려면 이 경사를 한번 넘어야 되는데 어, 그냥 가벼운 경사가 아니고 다시 한번 산행을 하는 느낌입니다. 경사도가 육에서 칠. 보리밥집에서 너무 과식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가 이제 큰 굴목재인데요. 어, 아까 보리밥집에서 한 십 분 정도 육에서 칠 정도 되는 경사구간 올라와야 됩니다. 어, 소화 다 됐어요. 어, 선암사까지 이제 하산길입니다. 쭉 내려가다가 편백나무 숲길 따라서 트레킹하는 구간이 있어요. 어, 거기가 진짜 멋있더라고요. 자, 거기 한번 지나보겠습니다. 하산하다가 굉장히 이쁜 꽃을 발견했어요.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꽃잎은 위로 뻗쳐있네. 올백 올백. 어, 그 사우나 가면 나는 냄새가 진짜 편백나무 냄새였구나. 야, 어, 피톤치드. 그리고 제대로 좀 산림욕 좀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야, 어, 되게 멋있다. 스멜, 스멜. 와, 아, 대박. 우와. 아, 너무 멋있는데? 뭐야 이거?
산행할 때 이런 순간이 가장 좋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갑자기 만난 특별한 장소. 산속에는 그런 곳이 숨어 있어요.
아, 여긴 진짜 또 오고 싶습니다. 아, 편백나무 숲이 이렇게 좋구나. 아이고, 안녕. 아, 여기는 진짜 부모님 모시고 한번 꼭 와보고 싶어요. 오늘 조계산 힘들었던 거 다 까먹었어요 지금. 이제 선암사로 내려갑니다. 어, 여기서 가까워요. 다 내려온 거예요. 거의 끝에 있네, 편백나무 숲이.
아, 진짜 오늘 산행도 너무 좋았습니다. 선암사에서 출발해서 장군봉까지 오, 육, 칠 이렇게 쭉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올라가는 그 경사 구간이 진짜 어, 좀 힘들었어요. 그리고 오늘의 목적지인 보리밥집을 딱 만났을 때도 기분이 너무 좋고 어, 맛있게 먹고 행복했는데 어, 예상치 못했던 이 편백나무 숲에서 어, 굉장히 큰 감동을 받고 지금 정화를 하고 힐링을 하고 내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원점 회귀하면 다섯 시간 삼십 분 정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여유롭게 쉴 거 다 쉬고 어, 밥도 먹고 막 이런 시간이니까 어, 한 네다섯 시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리는 지금 십일 킬로미터 정도 찍혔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이제 어, 안전하게 하산해서 이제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anta TV.